안녕하세요. 요가 한관식입니다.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신나는 즐거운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볍게 기혈 풀기. 기가 막히고 혈이 뭉친 것을 푼다 해서 기혈 풀기라고 합니다. 자, 손끝 마음에 두고 툭툭툭툭 자, 털어버리세요. 속상한 마음, 언짢은 마음, 허전한 마음도 툴툴툴툴 털고, 네, 이제 좋은 기운 오라고 어서 오라고. 자, 기운 좀 많이 받아주세요. 자, 기운 오고 나쁜 거는 내보내고 나쁜 거는 내보내고, 자, 좋은 거는 들어오고. <laughs> 저 심생기라고 합니다. 마음으로 기운을 기운을 만든다라고 하니까요. 우리 어르신들 요가를 좀 즐겁게 하시면 좋겠어요. 자, 편안하게 손 무릎에 앉으시고, 자, 어깨 들었다가 하나 둘 셋 탈사. 자, 쭉쭉쭉 올렸다가 두 번째 탈석. 한 번 더 쭉쭉쭉쭉쭉쭉 올렸다가 탈사. 자, 가볍게 어깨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슬슬. 자, 어깨가 뭉치면 만사가 뭉친다 해서 어깨는 가장 좀 편안하게 편안하게 하시면 좋겠고, 다리 한번 풀고 시작할게요. 다리도 쭉 뻗으셔가지고, 자, 무릎 좀 쓰다듬어 주시고, 네, 발은 부딪히고, 자, 동시 동시 패션, 동시 동작인데요. 발끝이고 무릎 쓰다듬고, 네, 어깨는 쓱쓱. 네. 자, 세 가지 발끝이고 무릎 쓰다듬고 어깨 으쓱으쓱. 잘 되시나요? <laughs> 네. 자, 발 부딪히고 무릎 쓰다듬고 어깨 으쓱으쓱. 자, 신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네, 또 손끝까지 아주 기분 좋게, 네, 기운을 잘 풀어주시고, 네, 요가를 하시면 좋으세요. 쿵짝쿵짝.
네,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들린다라고 생각하시면서요, 즐겁게 하시면 좋겠어요. 자, 이제 발끝 당겨 숨 깊게 들어 마시고 뻗어내시고 후후 둘. 이제 한 번 더 쭉 당겼다가 음, 자, 뻗어내고 후. 한 번 더 깊게 당겼다가 둘, 셋, 후. 네, 자, 가볍게 흔들흔들. 자, 요가 자세는, 요가 자세는 계속 우리 반복이지만 앞뒤, 전후, 좌우, 상, 하. 네. 앞으로, 뒤로, 왼쪽, 오른쪽, 이, 아래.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죠? 자, 이제 그러면 전굴 자세 시작할게요. 자, 무릎에서 네, 손이 발목으로. 자, 앞으로, 앞으로, 마음을 앞으로 쭉 내미시고, 내 몸도 앞으로 내미시고, 누가 등을 밀어준다 생각하시면서 등줄기를 한번 느껴보세요. 허리, 등. 자, 이제 가볍게 상체 아래로 내리면서, 자, 어깨 풀어내고 머리에 힘도 빼시고, 네, 좀 더 집중하시면서 호흡 이어가세요. 편안하게 들숨 날숨. 자, 호흡을 네, 마음으로 바라보시면서 들어 마시고 내쉬고 하시면서 네, 땡기는 곳에 계속 사랑의 에너지를 보내주세요. 네, 호흡으로, 내 마음으로. 자, 이제 손발 편안하게 풀어내고 고개 숙여 배꼽 바라보시고 천천히 마디마디 끌어 끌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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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셨다가 머리 백회 정수리가 천장에 닿았다가 네, 달싹 이렇게 해서 전굴 자세 두 번째 기지개. 자, 기지개 펴야 기운이 온다라고 합니다. 기운을 열어주세요. 창문 열듯이, 자, 미닫이 문 열듯이 좌우로 한번 열어주세요. 열어주고 손 좀 더 뒤로 보냈다가, 자, 이제 또 한 번 더 앞으로 앞으로 전진 배치. 전진 배치해서 최대한 가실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셨다가 손발 편안하게 만나고 상체 아래로 내리고 후. 자, 어깨에 힘 빼고, 자, 상체 힘 빼시고, 자, 마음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호흡. 내 몸이, 마음이, 정신이 편안하게.
자, 호흡으로 끌어주시고요. 손발 풀어내면서 배꼽 바라보고 한 번 더 뼈 마디마디 느끼면서 허리뼈, 등뼈, 목뼈를 느끼세요. 천천히 올렸다가 끝까지 올렸다가 편안하게 후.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 굽히는 전굴 자세. 자, 뒤로 후굴 자세는 오늘은 편안하게 양반다리 하셔서요. 손을 가지런히 모아서 깍지끼 하시고 엄지, 모지만 열어주세요. 열어주고, 자, 엄지, 모지로 턱 밑에 가볍게 자리하시고 살짝 턱을 들어 올리세요. 자, 앞목 길어지고 뒷목 짧아지면서 저 입 살짝 열어주세요. 그래서 탁한 에너지가 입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도록 자, 호흡을 길게 내뱉고 되도록이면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시면서 그래서 조금 더 경추 느껴주시고, 자, 뒤로 보냅니다. 좀 더 길게 해서 후굴. 네, 천천히 내리면서 손을 풀어서 뒷목 잡아당기면서 전굴 자세. 다시 모아서 모지로, 모지로 턱을 살짝 걷어 올리듯이 해서 기도하듯이. 팔꿈치 너무 벌어지지 않게 살짝 모아서 좀 더 올려주실까요? 뒷목 짧아지고 앞목 길어지게 해서 목덜미 한번 느껴보세요. 뒷목 입 살짝 열어주시고 후. 네, 천천히 숙이시면서 또 편안하게 뒷목 잡고 살짝 숙이세요. 경추 일곱 마디에 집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제 측굴 자세인데 오른손으로 왼쪽 옆머리를 가볍게 당기면서, 자, 한 손 나의 왼손은 무릎을 지그시 누르시면서, 자, 옆목 자극 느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심스럽게 풀고, 자, 이제 왼손으로 오른쪽 옆머리를 가볍게 당기고, 나의 오른손은 무릎을 지그시 누르면서, 자, 측굴 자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한 번 더 바꿀게요. 자, 나의 오른손이 왼쪽 옆머리 가볍게, 나의 왼손은 무릎 지그시 누르시고, 자, 목에 자극 무리하지 않고 편안하게 느낌 집중하시면서 가볍게. 자, 목에, 목에 집중. 네, 천천히 손 바꿀게요. 손 바꿔서. 자, 편안하게 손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옆으로 올라서 옆목 길어지게. 자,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편안하게 내려놓고. 자, 이제 고개를 끄덕끄덕 해보세요. 좀 가벼워지셨나요? 그래서 항상 자, 마음으로 하는 운동은 고개 끄덕끄덕 하면서 그럼, 그렇지, 그렇고 말고. <laughs> 네. 다 잘 될 겁니다. 다 잘 될 겁니다. 생각하시면서 그럼, 그렇지, 그렇고 말고 암만 다 잘 될 겁니다. 그럼, 그렇지, 그렇고 말고 이렇게 <laughs> 긍정을 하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아, 고개 인사, 목 인사, 목인데 목경례 잘하면 또 경추가 풀린다고 하고요. 이렇게. 자, 이제 위아래는 위아래는 손을 최대한 위로 올리시는데요. 쭉 올렸다가 손등이 만나보세요. 손등 좀 더 밀어 올려서 쭉쭉쭉쭉쭉쭉 뻗었다가 척추 더 끌어올리시고 끌어올리고 천천히 바로 내리고. 자, 이 동작을 반복하시는데요. 자, 편안하게 서로 머리 위에서 손등이 만나서 입꼬리 돌리고 만나서 위로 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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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주시고, 자, 어깨에 올라가지 않게 어깨는 끌어내리고 엉덩이는 더 끌어내리면서 둘, 셋, 바로. 자, 좋으신가요? 우리 큰 기러기 날개짓이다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시고요. 손등 만나서 손끝 뽑아 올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뽑아 올렸다가 둘, 셋, 아이고 시원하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우리는 아주 색다르게 우리 목, 네, 전굴 자세, 후굴 자세, 측굴 자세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자라목 한번 대시고 우리 목에 대한 느낌 집중하시면서 크게 한 바퀴 천천히 누르면서 돌려주세요. 어, 뚝 소리가 나거나 땡기면 너무 몰아가지 말고 풀어냅니다. 천천히 둘. 자, 호흡은 반원 들어 마시면서 돌리고 반원 돌리면서 내쉬고. 자, 들어 마시면서 반쪽, 내쉬면서 반쪽.
자, 반대로요. 잘 한번 빼시고, 아하. 그래서 입을 살짝 열어주세요. 뇌압이, 뇌압이 올라가지 않게. 아하, 좋다. 아이고, 좋다. 자, 목덜미 느껴주시고 쭉쭉쭉쭉. 자, 한 번 더 쭉쭉쭉쭉쭉쭉. 아, 뭐 기분 좋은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더 좋으세요. 자, 어깨 으쓱으쓱. 그래서 우리 아주 목은 우리 생명과 목숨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주 중요한 기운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세수, 자, 손바닥 신나게 해서, 자, 뒷목 좀, 우리 환절기 때, 환절기 때 뒷목이 서늘해지면 감기가 온다예요. 그래서 자, 모든 품기는 뒤로 온다고 하니까요. 항상 뒷목을 비벼서 쓸어주세요. 이 동작을 뭐라고 하냐면 기세수라고 해요. 기세수. 그래서 이 동작을 자주 하시고, 네, 자, 쓰스. 자, 한번 좌우로 한번 보세요. 아이고, <laughs> 눈도 맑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은 색다른, 네, 목 이완 운동, 네, 목 풀어지는, 네, 근육 뭉친 걸 풀어주는 요가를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항상 요가는 좀 재밌게 즐겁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 구호는 어깨에서 무릎까지 쓸어내리면서 어이구 시원하다. 자, 한 번 더 어이구 시원하다. 자, 등 쓸어내리면서는 진짜 시원하다. 자, 엉덩이 좀 살짝 흔들면서 등 쓸어내리면서 진짜 시원하다. 자, 세트로 어이구 시원하다. 진짜 시원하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 행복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